안녕하세요. 최만섭 회계사입니다. 2011년에 도입되는 세법 변화 중에 가장 큰 것의 하나가 1099-K가 아닌가 합니다. 1099-K는 여러분의 credit card 매출, debit card 매출을 credit card company가 모두 집계하여 그것을 IRS에 보고하는 폼입니다. 이것은 이전까지 없었던 것으로 IRS section code 6050W에 의해서 발행되고 있습니다. 그 폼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사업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credit card, debit card sale 금액을 전부 합산한 금액을 표시하고 1월부터 12월까지 구분해서 다시 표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폼을 IRS가 가짐으로 해서 나타나는 효과는 여러분들의 모든 credit card 매출을 IRS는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그 금액을 여러분들의 sales 보고 금액과 비교하여 IRS는 감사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. 사실 IRS는 감사가 나오기 전까지 여러분의 정확한 sales 금액과 여러분의 bank statement에 입금된 금액을 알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이 1099-K의 발행을 통해서 IRS는 여러분의 실질적인 credit card 매출을 알고 있음으로써 여러분의 실제 매출을 추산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앞으로 여러분들은 sales tax 보고할 때의 sales 금액과 세금 보고상의 총 sales 금액과 그리고 1099-K의 sales 금액을 잘 생각하시고 정확한 sales를 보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